안녕하세요. 꽃차사랑방입니다. 오늘은 왕고들빼기 잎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 8월 중순인데요. 지금은 왕고들빼기가 잎이 좀 다 질겨졌습니다. 줄기도 좀 아주 딱딱해졌고요. 지금 보통 이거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 이거 잎으로 김치를 많이 담궈서 드시지 않습니까? 그리고 쌈으로도 이렇게 많이 드시고 하는데 쌉쌀한 게 아주 입맛도 없고 참 좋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드시기가 조금 질겨요, 이제는. 그래서 차를 만들기 딱 좋습니다. 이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는 흔히들 말하기를 뭐 산삼에 버금가는 그런 식물이라고 <laughs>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. 근데 그만큼 효능이 참 좋거든요. 이게 뭐 철분 그 성분 같은 경우는 일반 채소의 거의 한 6배 이상이 여기 이제 들어있다고 이렇게 또 이제 알려져 있고요. 뭐 칼륨이라든가 비타민, 뭐 사포닌, 토코페롤 이런 성분들이 아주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.
그리고 요거는 한 3cm 정도로 이렇게 다 잘라주겠습니다. 저는 요 잎은 잎대로 하고요. 줄기도 저는 요 버리지 않고 다 따로 이렇게 잘라놨습니다. 요 줄기는 줄기대로 따로 덮을 거고요. 잎은 잎대로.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. 뿌리부터 뭐 꽃까지 이르기까지 하나도 버릴 게 없어서 저는 줄기는 버리지 않고 줄기도 따로 덮으려고 저렇게 다 이렇게 손질해 놨습니다. 3cm 정도 이렇게 다 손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왕고들빼기 다 손질했고요. 지금 요거는 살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살청은 이거 짧은 시간에 고온으로 익히는 작업을 말하는데요. 이거 양이 좀 많이 좀 들어야겠습니다. 살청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모든 잎차 같은 경우 이런 건 대부분 살청을 이렇게 해주는데요. 이거를 제대로 익혀주지 않으면은 나중에 아무리 잘 덮고도 요 맛이 회복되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살청 상당히 높은 온도로 이렇게 익혀주셔야 됩니다. 저는 제 이거 팬으로 2단으로 올렸습니다. 2단이 굉장히 고온이거든요. 제 거는 2단을 올리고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안에 장갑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안에 속장갑 끼웠고요. 그리고 비닐장갑 하나 끼웠고, 그리고 또 겉에 또 장갑도 하나 끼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15분 정도 이렇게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15분 정도 이렇게 익혀줬습니다. 이거 살청할 때 딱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그 양에 따라서 시간이 15분에서 20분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양이 좀 적을 때는 그때는 뭐 5분이나 10분 되셔도 됩니다. 이거 다 이렇게 제대로 익은 거를 보시려면은 이렇게 색이 아주 진해집니다. 색이 진해지고 이렇게 아주 흐물흐물해집니다. 여러분 다 이게 익은 거거든요. 지금 온도 내리고 한번 좀 식혀주고, 식힌 다음에 제가 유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요거 저는 선풍기를 지금 켜놓고 작업하기 때문에 선풍기 바람이 이렇게 다 털어가면서 이렇게 다 식혔습니다. 네, 이렇게요. 그리고 지금 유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유념은 이렇게 한 주먹씩 이렇게 잡고요. 이렇게 좀 강하게 강하게 하겠습니다. 유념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유념해 주는 이유는 일단은 요 차 요 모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동글동글하게 잡을 수가 있고요. 모양을 잡고, 그리고 이 상처를 내므로써 이게 이 식물 안에 이 잎에 들어있는 그 성분이 훨씬 더 잘 우러나고, 그리고 색깔도 잘 우러나고요. 그리고 맛도 훨씬 잘 우러나게끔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유념을 꼭 해주도록 합니다. 네, 유념 다 끝내고 좀 식혀줬고요. 이제는 1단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10분 정도 덮고요. 10분 덮고 이거를 유념을 한 번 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유념을 한 두 번 정도 해줘야 됩니다. 굉장히 잎이 질기고 하기 때문에. 네, 10분 덮고 이거 한번 식혀줬고요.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유념해 주겠습니다. 가능하면 강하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네, 두 번 유념을 하고요. 이제 30분 정도 식혔고요. 네, 다시 온도 1단에 놓고 이제 덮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10분 덮고 그리고 30분 식힘 계속 할 겁니다. 네, 지금 여섯 번째 덮음입니다. 여섯 번째는 지금 수분이 거의 다 날아갔습니다. 그래서 좀 온도가 세면 탈 수 있기 때문에 F점에서 조금 더 올립니다. 계속 1단으로 10분 덮음과 30분 식힘을 5번을 했는데 지금 수분이 거의 다 날아간 상태이기 때문에 1단 고온으로 하면은 또 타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F점 좀 더 올렸습니다. 1단 조금 못 미치게 올렸습니다. 마찬가지로 10분 덮고 30분 식힘, 완전히 수분 다 날아갈 때까지 계속 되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6번을 지금 덮어줬습니다. 거의 뭐 다 됐습니다. 이제 바삭바삭 부서지거든요. 네, 다 됐고요. 이거 마지막 지금 7번째인데 제가 1단으로 이렇게 10분 덮음 30분 식힘을 4번을 했고요. 그리고 1단 못 미쳐서 거의 수분이 다 말랐을 때에 F점에서 조금 더 올려서 10분 덮고 또 30분 식힌 걸 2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총 6번을 덮었고요. 지금은 한 1.5단, 한 2단 정도 놓고요. 마지막 고온 덮음 한 30초 정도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다 덮음 다 끝났고요. 수분 확인 해 보겠습니다. 수분 확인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팬 위에 요 찡겨 올립니다. 찡겨 올리고 면보를 깔고요. 거기에 잎이나 꽃 올리고 뚜껑 이렇게 잘 아구 잘 맞게 잘 덮어줍니다. 그리고 1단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1단 올리고 난 후에 여기 팬이 뚜껑이 뜨거워집니다. 팬 뚜껑 뜨거워지고 1분 더 기다려서 여기 유리에 김서림이 없으면은 스피랄 차지 않으면은 2단으로 올리겠습니다. 네, 1단에서 김서림이 없습니다. 2단 올리겠습니다. 혹시 대개 이거 팬은 있는데 밑에 찜기가 없는 혹시 없다면은 요 수분 확인하실 때 요 면보를 2장 내지 한 3장을 깔으시고요. 그때는 저는 보통 3단까지 수분 확인합니다만은 3단까지 하시지 말고요. 1단에서 뭐 1.5단까지만 하고 2단까지도 이게 너무 뜨거워서 면보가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1단에서 한번 하시고 아니면 1.5단까지 올려서 2번 하시고, 그리고 저는 보통 1분을 기다립니다만은 보통 2분, 면보를 하실 때는 한 2분에서 3분까지는 이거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. 네, 그래야 수분 제거를 확실히 할 수가 있거든요. 네, 3단에서도 김서림이 없습니다. 온도를 완전히 내릴 거고요. 이 팬이 식으면은 다시 또 온도를 다이얼을 위로 돌려서 딸깍하고 불어오는 그 부분, 그 F점이거든요. 거기에 두고 한 약 3시간 정도 이렇게 잠재우게 할 겁니다. 네, 이 팬이 식었습니다. 온도 F점을 올리고요. 3시간 잠재우게 한 후에 이거를 좀 하도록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왕고들빼기 잎차 잠재우기 3시간 마치고요. 한번 우려봤습니다. 색이 정말 예쁩니다. 좀 이렇게 초록색인데 어쩜 이렇게 색깔이 이쁜지 모르겠어요. 그죠? 약간 황색, 약간 노란빛도 띠는 그런 또 녹색입니다. 맛, 약간 그 고들빼기에 약간 그 좀 쓴맛, 쌉싸름한 맛이 조금 좀 가미가 됐고요. 너무 구수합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<laughs> 참 약성이 많은 그러한 식물이거든요. 뭐 콜레스테롤 같은 거 조절을 해주고요. 소화불량, 불면증, 뭐 노화 방지 같은 데 다 도움을 주는 정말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식물입니다. 지금 채취해 보십시오. 좀 잎이 질겨도 괜찮습니다. 차를 만들 때는 뭐 쌈을 싸 드신다든가 뭐 김치를 담글 때는 좀 연한 잎을 하셔야 되지만은 차를 만들 때는 질긴 것도 정말 괜찮습니다. 질긴 것도 괜찮으니까는 꼭 한번 차 만드셔서 한번 드셔보십시오. 그리고 건강을 챙기셨으면 참 고맙게 좋겠습니다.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